안녕하세요. 삼 학년 체육부 부장 임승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체육부는 말 그대로 학생들이 체육 활동을 좀 더 열심히 하고 건강한 그런 몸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한 활동이 안전 캠페인이라 해가지고 다른 부서들 협업하고 이런 식으로 캠페인 진행했고, 그리고 체육대회를 진행했는데 그 체육 선생님들과 약간 체육대회를 진행하면서 약간 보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아쉬운 이유가, 아쉬운 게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다른 뭐 스포츠 리그 같은 거를 진행 못했는데, 내년에 새로 뽑히는 그런 체육부 학생들은 좀 더 이런 스포츠 대회를 좀 더 많이 적극적으로 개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기 교육급식부 차장, 십오 기 교육급식부 부장을 맡은 김찬솔입니다. 일단 저희 부서는 신청해서 들어오는 학생들이 몇 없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 어, 생각하신 것 이외로 의외로 교육급식부에서 세-, 활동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저희가 한 활동은 텀블러 사용을 높이려는 의도로 진행한 텀블러 캠페인, 그리고 잔반 없애기 캠페인, 추천, 추천급식 캠페인이 있는데 이거 외에도 저희가 생각을 못했을 뿐이지 다른 부서들과 연계해서 많은 활동들을 하면서 생기부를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추천급식과 텀블러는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텀블러를 가져온 음료수를 따라주는 그런 거였는데 되게 반응이 좋아서 이거는 꼭 이어나갔으면 좋겠고요. 추천급식도 어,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걸 함으로써 이제 어, 교육급식부 일, 일 잘한다라는 말 한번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학생의 활동이 많이 귀찮고 어, 하는 것도 많고 피곤할 텐데 하고 나면 너무 뿌듯하고 이제 학생의 임원들과 다 같이 우애도 쌓이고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 어, 교육급식부도 좋지만 다른 부서들도 좋다는 거. 교육급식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홍보부 부장 박나연입니다. 저희 홍보부에서는 학생회와 학생회 활동들을 홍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일 년 동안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활동들을 많이 진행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쿠키 오븐 이벤트나 쉬엄쉬엄 플리, 그 외에 다양한 유튜브 영상들이 있는데요. 앞으로 학생회가 되실 분들이 있다면, 특히 홍보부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어나갔던 에스엔에스랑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활동들은 계속해서 이어나가 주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도 저희가 많이 하지 못했던 오프라인 활동들을 많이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송우고 학생회장단 김재윤, 임진아, 홍재근입니다. 일단 저희가 활동한 내용은 첫 번째로 송우 포토존, 두 번째로는 송우콜, 세 번째로는 송우 배지 만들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외에 더 많은 활동을 하였지만 어, 그 부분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학생회장단이 이어나가줬으면 하는 건 저희가 이제 추진을 실패한 체육복 아, 만들기, 송, 송우고 체육복 만들기를 좀 추진을 다시 해줬으면 좋겠고요. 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송우고의 정보를 담당하는 정보부 부서 김윤솔입니다. 저희 정보부는 학생들에게 미디어에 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미디어 literacy 캠페인, 학교폭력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학교폭력 캠페인을 진행하였고요. 다음 부서 임원들은 어, 저희 송우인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임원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부 차장 이 학년 김태연입니다. 저희 부서는 학생들의 학습 증진을 위해 활동하는 부서인데요. 저희가 진행했던 활동은 문서작성법 학습하기, 책 추천 프로젝트, 입시제도 알림이가 있습니다. 다음 연구부 임원들은 어떻게 하면은 학생들의 학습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보며 활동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구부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봉사부입니다. 저희가 봉사부에서 크게 했던 캠페인으로 여러 가지 있는데 주로 두 가지를 뽑아보자면 하나는 코인코인이라는 동전기부 캠페인과 두 번째는 깨끗깨끗 뾰로롱이라는 학급에서 봉사활동을 잘, 아니, 분리수거 잘하면 저희가 공기정화 식물을 드리는 그런 캠페인을 했었는데요. 그 외에도 많은 캠페인이 있었지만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 저희 봉사부는 어, 우리 학교에, 우리 학교 송우고등학교에 봉사심만 있다면 모두나, 모두 지원 가능하고, 음, 저희가 이번에 코인코인 캠페인을 하게 되었는데 그 캠페인이 좀 장기적으로 돼야 될 것 같아서 이번 봉사부 만약에 뽑히게 된다면 이어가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학생회 기획부 차장 신태희입니다. 저희 기획부는 일 년 동안 송우고사, 뭐 캠페인, 치얼업 송우, 선후배 멘토 멘티 등을 진행을 했고, 다음 기획부가 와서 좀 해줬으면 좋겠는 활동은 치얼업 송우를 계속 송우고의 문화로 만들어 가줬으면 좋겠고, 선후배 멘토 멘티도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계속 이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기획부는 딱히, 어, 한정된 부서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학생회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기 학생회 인성부 부장 민현지입니다. 저희 인성부는 학생들이 원활하게 학교, 학교 생활을 하고 그리고 바른 생활 태도를 통해서 좋은 교우 사이를 유지하기 위한 여러 활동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부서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인성부가 한 활동은 쇼미더 클래스, 사랑의 우체부, 나에게 쓰는 편지, 그리고 금쪽 같은 내 친구인데요. 쇼미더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학교 구성원들이 모여서 단체 사진을 찍고 그거를 인스타에 업로드를 해서 그거를 인성부에서 평가를 통해서 상품을 주는 행사였고, 어, 나에게 쓰는 편지나 사랑의 우체부 같은 경우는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한테 마음을 전할 수 있게 편지를 쓰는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쪽 같은 내 친구 같은 행사는 어, 학교폭력 예방 공모, 영상 공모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제 학교를 새롭게 이끌어 나갈 십육 기 학생의 친구들이 어, 더 열의를 가지고 활동에 참여했으면 좋겠고, 특히 인성부, 인성부에 참여하는 친구들은 어, 자타공인 전통 행사인 사랑의 우체부를 쭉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로부인데요. 진로부에서 이번에 크게 세 가지 활동을 했어요. 첫 번째는 진로 인식 개선 프로그램인데 진로 인식 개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진로 선생님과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각 부원들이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진로부와 함께 공부해요 라는 이름으로 송우고 유튜브에 올렸었고, 세 번째로 인성부랑 협업을 해서 나에게 쓰는 편지라는 활동을 했는데, 나에게 쓰는 편지가, 어, 미래의 나를 위한 응원을 편지로 적고 그걸 저희가 배달을 해드리는 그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진로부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하나하나 차분히 잘 풀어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자기 시간을 쓰는 거고, 어, 송우고 학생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니까 책임감을 갖고 즐겁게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